극한지구.
자, 안녕하세요. 저는 유엔과 함께하는 시민단체 푸른아시아 상임이사 오기출입니다. 여러분, 영화 설국열차를 보셨나요? 설국열차는 기후변화를 대비해서 만든 덜컹거리는 방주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노아의 방주와 같습니다. 그래서 영화를 보다 보면 누가 노아인지도 궁금해집니다. 설국열차를 설계하고 이 열차 전체 엔진을 장악한 윌포드가 바로 노아일까요? 이 궁금증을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는 설국열차에서 보여주는 기후변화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화에서 기후변화와 빙하기의 특징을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 바로 송강호가 연기한 남궁민수입니다. 우리도 오늘 영화 설국열차의 이 남궁민수에게 빙의되어 이 설국열차의 기후변화 여기에 대해서 이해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빙하기는 어떻게 시작했을까요? 그리고 또 설국열차에서 대체 왜 빙하기는 중요할까요? 영화는 이천십삼 년 칠월 일일 뉴스에서 시작합니다. 지구온난화를 더는 방치할 수 없다고 여긴 각국의 지도자들이 이 대기 상층부에 씨더블유 세븐이라는 냉각제 살포를 결정하였으나 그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빙하기가 찾아와 지구 생명과 인류 전체가 멸종하게 되었고 이 살아남은 이들은 설국열차를 탄 사람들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감독이 씨더블유 세븐을 통해 전달하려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이 대기 상층부에 냉각제를 살포하려는 구상은 현실에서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실화냐? 예, 이거 실화 맞습니다. 감독은 수십억의 인구를 이 모로모토로 여기고 실험하려는 이 위험한 구상을 영화로 고발합니다. 대기 상층부에 비행기로 황을 뿌려 지구온난화를 막겠다는 사람들, 이 대표적인 사람이 빌 게이츠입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빌 게이츠는 이 알리바바 창립자 마윈 등과 이 에너지 돌파구를 찾는 투자회사를 만들어 십억 달러를 댑니다. 신이 지구를 창조한 것처럼 인간이 지구의 대기와 해양, 생태계를 기계로 재구성하겠다는 것이 이들의 구상이었습니다. 한 그루 나무를 심으면 천개의 복이 온다는 책은 이런 빌 게이츠 구상을 잘 소개하고 있습니다. 궁금하면 이 책을 보시길 바랍니다. 냉각제를 살포한 효과는 더 있습니다. 커티스는 남궁민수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지구 생명이 멸종하면서 수천 명이 꼬리칸에 탔지만 다수는 굶어 죽었고 거의 식량이 없어 서로를 잡아먹었습니다.
즉, 설국열차는 커티스를 통해 기후변화는 인류에게 매우 심각한 이 식량 문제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빙하기는 이 열차 안을 세계로, 열차 밖을 공포로 만듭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데올로기로 자리 잡습니다. 아이들은 절대 바깥 세상에 관심 갖지 말도록 교육받기도 합니다. 교육에서 칠 인의 반란도 보여줍니다. 이들은 열차 밖으로 나가자마자 삼백 미터도 못 가서 꽁꽁 얼어서 죽게 되는 것. 이렇게 바깥 세상을 두렵게 하는 것이 바로 설국열차의 유지 동력입니다. 따라서 유일한 생존 세계 이 설국열차를 만든 윌포드는 이들에게는 신이고 노아인 것입니다. 남궁민수는 어떤 사람일까요? 그도 열차 밖 세상을 두려워할까요? 그는 유일하게 밖의 세상을 관찰하는 사람입니다. 열차 밖으로 나갈 때를 보고 있는 이 남궁민수는 설국열차 지도자인 윌포드가 만들어 놓은 이 세계를 부수고 새로운 세계로 사람들을 안내합니다. 꼬리칸 사람들이 처음으로 창문 밖으로 세상을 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아직도 춥구먼 하고 꼬리칸의 나이든 지도자 길리엄은 한마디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열차 밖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감독은 바로 그때 냉각제의 효과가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 관객들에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창밖의 하늘이 파랗다는 것이 바로 스포였던 것입니다. 하늘이 파란 것은 이 냉각제 효과가 사라지면서 햇빛이 땅에 내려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즉, 냉각제 효과는 이십 년을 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감독이 살짝 보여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궁금해지는 것이 있지요. 어떻게 남궁민수는 빙하기가 사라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까요? 첫째, 카트리나 다리를 지날 때 비행기 잔해가 드러나기 시작했다는 것. 그리고 둘째, 유리창문의 구멍을 통해 들어온 단 한 송이의 눈입니다. 남궁민수는 커티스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무엇을 보았는지 아는가? 녹을 준비가 되어 있는 눈을 보았다. 남궁민수는 정확하게 빙하기가 끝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남궁민수의 다음 계획은 무엇일까요? 남궁민수는 커티스에게 열차 바깥으로 나가자는 제안을 합니다만 이 커티스는 아직 그 제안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마침 커티스를 초청한 열차의 지도자 윌포드는 이 커티스에게 열차의 지도자가 되어줄 것을 제안합니다.
열차를 세상의 이 전부라고 하고 열차 밖은 위험하다고 계속하여 세뇌당한 이 커티스는 이 제안을 받고 흔들립니다. 한편 이 남궁민수는 열차 바깥으로 나가는 문을 열 열쇠도 준비합니다. 그동안 온갖 멸시를 받으며 이 모아온 크로놀이라는 환각제는 문을 여는 폭탄으로 바뀌게 됩니다. 크로놀은 새로운 세계를 여는 기폭제를 상징합니다. 남궁민수는 기차 안의 현실 세계에서 기차 밖의 새로운 미래로 우리를 안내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흡사 노아가 비둘기가 가져온 올리브 나무 가지를 보고 이제 배에서 내릴 때가 되었다는 것을 알아차렸듯이 말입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이런 상상을 했습니다. 우리 인류가 지금 설국열차를 타고 있다는 상상 말입니다. 이천십삼 년 현실에서 설국열차는 인류를 태우고 이미 출발했습니다. 우리는 현재 기후변화가 된 지구에서 달리는 설국열차 승객으로 보입니다. 인류는 지구 자원을 독점한 부자들과 가난한 환경 난민들로 구분되어 머리칸, 꼬리칸에 벌써 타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기후변화를 해결해서 열차 밖으로 나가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영화에서 그랬듯이 설국열차가 전복하는 그 장면이 우리 미래가 아닐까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남궁민수처럼 깨어 있어야 할 이유입니다. 저희 푸른아시아는 극한 지구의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계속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미래 오십 년 우리가 살아갈 시대 푸른아시아가 만들겠습니다.